현재 시간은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밤 열 시 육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의도 이삼사 본사 소속 홍상용입니다. 최초 최대 규모의 여의도 이삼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핵심 키워드 여의도 모두 아시죠? 국내 국제 최정상 금융 중심가입니다. 여의도 면적 팔십만 평 중에 국회의사당 부지가 십만 평을 차지하죠. 대한민국 금융 집결지입니다. 사업체만 해도 칠 점 구만 개, 종사자만 해도 육십일만 명. 또한 케이비에스 본관을 비롯해서 조선, 동아, 중앙 등 메이저급 언론사가 다수 밀집된 대한민국 언론의 중심지입니다. 미국에 뉴욕이 있다면 대한민국에는 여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금융 핵심의 인력 집결지이고요. 여의도 최초, 최대 규모입니다. 한강뷰 하이엔드 레지던스고요. 오십칠 층 초고층 빌딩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육삼 빌딩보다 더 높습니다. 오십칠 층인데 왜 육삼 빌딩보다 더 높냐고요? 그것은 층고가 삼 미터 정도로 저희가 더 높였기 때문입니다. 여의도역 도보 삼 분, 오 호선, 구 호선 더블 역세권에 지티엑스까지 확정이죠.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칠만 평의 여의도 공원이 있습니다. 여의도 이삼사. 분양은 누구를 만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게는 무척이나 바쁜 한 해였습니다. 신라 모노그램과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 생활형 숙박시설을 저희 팀과 제가 직접 안내를 했었는데요. 저를 믿고 연락을 주신 모든 고객님들께 원하는 호실과 목적에 맞게 백 퍼센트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뒤늦게 연락을 주신 신규 고객님들께도 백 퍼센트 만족을 하시고 계약을 진행하셨습니다. 물론 개인 사정상 계약을 진행 못하신 고객님들도 계시지만 모두 다 포함하여 지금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저와 함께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매 진행 중인 신라 모노그램 완판을 하고요. 파르나스를 진행하고 그리고 여의도 이삼사에 왔습니다. 여의도 최고 최대 규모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위치입니다. 어, 일단 영상으로도 마지막에 보여드릴 텐데요. 저희 위치를 본다면 사실 교통편은 대한민국 모든 이들이 알고 있는 곳이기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위치입니다. 칠 층 이상부터 한강뷰가 전면으로 볼 수가 있고요. 주위 건물들이 낮기 때문에 막히는 것이 없습니다. 서쪽으로는 국회의사당이 있고요. 여의도 역과는 도보 삼 분 거리입니다. 오 호선, 구 호선, 지티엑스 확정. 네. 도보 삼 분권 안에는 아이에프씨몰, 콜레드 호텔 등이 있습니다. 또한 주위 아파트 시세 또한 재개발로 인하여 평당 일억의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유니트 궁금하시죠? 분양가 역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궁금하실 것입니다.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틀 뒤 시월이면 모든 것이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제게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인터넷으로 검색하시고 검토하시는 것도 좋지만 직접 문의를 주시고 현장을 방문해 보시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전문가와 함께 검토를 하신다면 고민할 시간을 더욱 단축시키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자, 이대로만 하시면 여의도 이삼사 계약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대표전화 일육팔팔 삼일오칠로 연락주시면 저 홍상용이 직접 상담을 해드리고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접수를 해드립니다. 전문가와 함께 직접 미팅하고 유니트를 확인하고요. 최종적으로 고객님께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전화 말고 카카오톡으로 질문해도 되나요? 당연합니다. 공일공 이구삼삼 일삼일팔 핸드폰에 저장하시고 제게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메시지로 카카오톡으로 이십사 시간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저는 고객님들께 계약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선택은 고객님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직접 오셔서 방문 상담도 받아보시고 계약서 쓰기 직전까지 가셨다가 안 하셔도 좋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또한 고객님의 선택이시니까요. 저는 고객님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양은 누구를 만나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반야트리, 신라모노그램, 인스케이프 양양 모든 제 고객님들께 저는 약속을 지켰고 역경 속에서도 로얄 호실을 정확하게 안내해드렸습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고객님 목적에 알맞는 특급 로얄 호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여의도동 이십삼 다시 사 인근 약 이백 미터 높이에서 촬영된 영상이며 실제 조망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